번 문제입니다. 자, 아래 그림에서 B하고 F 크기 같고요. C하고 E의 크기 같을 때 다음 중 합동이 되기 위해 필요한 나머지 조건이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어요. 자, 주어져 있는 것이 지금 두 개의 각의 크기가 같은 거예요. 맞아요? 그러면 우리 봐봐. SSS 있고 SAS 있고 ASA 있잖아. 두 개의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건 얘 말고 얘를 만족시키는 거 찾으세요라는 거야. 그쵸? 그러면 얘네가 양끝각의 크기가 되기 위해서 될 수 있는 거 찾아주면 BC의 길이하고 EF의 길이가 같으면 됩니다. 정답 몇 번? 5번. 그쵸? 선생님 근데 두 개라고 했는데요. 잘 보세요. AB하고 DF가 같다라고 했습니다. 맞아요. AB하고 그리고 DF. 그럼 얘 두 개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는데 잘 보면 두 개의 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다라고 하는 건 나머지 각의 크기도 180도에서 빼주면 구해줄 수 있다라는 거잖아. 그쵸? 그럼 한 면의 길이와 양끝각의 크기가 같은 거니까 역시 1번 조건도 만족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2번에서 이제 AC하고 EF다라고 할게. 나머지들도 왜 안 되는지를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자고요. 자, AB가 여기 있어요. 그죠? EF가 어디 있어? EF가 여기 있어. 그러니까 얘네는 봐봐. AB하고 대응하는 게 EF가 아니야. DE여야 돼요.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A하고 D의 크기가 같다. 각 세 개가 같다라고 해서 합동이 될 수는 없습니다. 그죠? 자, 4번이에요. BC하고 대응하는 변이 누구야? F2가 돼야 되는데 또 다른 걸로 나왔으니까 안 되는 거야. 정답은 1번과 5번이 되겠습니다.